C S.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 신앙의 본질을 탐구하다. C S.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 Mere Christianity는 기독교 신앙의 본질을 탐구하는 깊이 있는 고전으로 믿음을 이해하려는 이들뿐 아니라 기존 신앙을 재정립하고자 하는 이들에게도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 책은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루이스가 비비씨 라디오 방송을 통해 전한 강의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는 기독교의 복잡한 신학적 논쟁을 피하고 교파를 초월하는 신앙의 핵심을 명료한 언어로 전달합니다. 일. 기독교 신앙의 첫걸음, 도덕적 법칙. 순전한 기독교의 시작은 도덕적 법칙, 즉 인간 내면에 새겨진 보편적 도덕성에 대한 논의입니다. 루이스는 모든 사람이 옳고 그름에 대한 감각을 가지고 있음을 지적합니다. 이 도덕적 본성은 단순한 사회적 관습이나 본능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루이스는 이 도덕적 법칙이 하나님의 존재를 증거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는 이유는 초월적인 기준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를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귀에 비유하며 이 도덕적 감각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길잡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인간의 죄와 하나님의 구원. 루이스는 인간이 도덕적 법칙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완전히 따르지 못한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이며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서 기독교의 핵심이 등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단순한 도덕적 교사나 철학자가 아니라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단절을 회복하셨습니다. 루이스는 예수님에 대해 세 가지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일. 예수님은 거짓말을 한 사기꾼이다. 이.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던 미치광이다. 삼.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고 그는 세 번째 선택만이 합리적이라고 강조합니다. 삼. 믿음과 행동의 균형. 기독교 신앙은 단순히 무엇을 믿느냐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믿음은 삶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루이스는 믿음을 칼날에, 행동을 칼자루에 비유하며 이 둘이 분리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기독교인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믿음을 표현합니다. 그러나 그는 동시에 우리의 선행이 구원의 조건이 아님을 강조합니다.
모든 선한 행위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의 결과일 뿐입니다. 사. 삼위일체와 성령의 역사. 루이스는 기독교 신앙의 깊이를 이해하기 위해 삼위일체 개념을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의 세 위격으로 존재하십니다. 성부는 창조자, 성자는 구원자, 성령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분입니다. 루이스는 성령이 우리의 내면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도록 돕는 역할을 한다고 말합니다. 삼위일체는 단순히 교리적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교제를 경험하는 실제적인 방식입니다. 오. 참된 기독교인의 삶. 루이스는 기독교 신앙이 단순한 도덕적 원칙을 넘어 우리의 성품을 변화시키는 힘이라고 설명합니다. 기독교인은 겸손해야 하며 겸손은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위치를 하나님 앞에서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그는 또한 기독교 신앙이 인간의 이기심을 넘어서 하나님과 이웃을 위한 사랑의 삶으로 우리를 변화시킨다고 말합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우리의 노력이 아닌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집니다. 육. 기독교의 궁극적 목적. 기독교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 창조되었으며 이 관계 속에서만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루이스는 기독교가 단지 윤리적 체계나 종교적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길이라고 강조합니다. 결론, 왜 순전한 기독교를 읽어야 하는가? 순전한 기독교는 신앙의 본질을 논리적이면서도 따뜻하게 전달하는 책입니다. 신앙을 처음 접하는 사람들에게는 기독교의 기본을 명확히 이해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기존 신자들에게는 신앙의 본질을 다시 점검하고 삶에 적용할 도전을 줍니다. 루이스는 신학자도 성직자도 아니었지만 그의 논리적 사고와 매력적인 비유는 복음의 진리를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이 책은 시대를 초월한 신앙의 길잡이로서 기독교 신앙의 본질을 탐구하는 이들에게 반드시 추천할 만한 책입니다. 기독교는 단순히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힘이다.